이번 회차의 클라이맥스는 단연 교통사고 음성 파일의 복원 장면이었습니다. 모두가 숨죽여 지켜보는 가운데 잡음 제거 작업을 거친 파일에서는 김도희의 마지막 목소리가 생생하게 흘러나왔습니다. 최자영의 차에 치일 뻔했지만 가까스로 피했던 그녀. 하지만 그 직후 이어진 끔찍한 충돌음과 황기찬과 강세리의 목소리는 그날의 진짜 가해자가 누구였는지를 명백하게 증명했습니다. 동생의 억울한 죽음의 진실을 마주한 김도윤과 모든 비극의 시작을 알게 된 정호성의 분노는 극에 달했고, 이제 복수의 칼날은 정확히 두 사람의 심장을 겨누게 되었습니다. 진실의 무게는 다른 인물들의 운명마저 송두리째 흔들었습니다. 뒤늦게 아들 강승우의 존재를 알게 된 정호성은 충격과 배신감에 연인 강미란을 외면하고 삶의 희망을 잃은 강미란은 결국 아들을 잘 부탁한다는 문자만 남겨놓고 극단적인 선택을 시도합니다. 그런 그녀를 가까스로 구해낸 정호성은 김도희를 죽인 진범이 최자영이 아닌 황기찬과 강세리라는 충격적인 사실을 털어놓으며 두 사람의 관계는 또 다른 국면을 맞이합니다. 이처럼 하나의 비밀이 또 다른 비극을 낳는 동안 강승우와 도유경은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며 조심스럽게 새로운 사랑을 시작, 이 지옥 같은 현실 속에서 한 줄기 희망의 빛을 보여주었습니다. 복수의 화신으로만 보였던 강재인의 또 다른 모습도 빛났습니다. 그녀는 자신을 배신했던 고모 강미란이 위기에 처하자 스스로 잘못을 깨쳤으니 기회를 주어야 한다며 그녀의 누명을 벗기기 위해 정호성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이는 그녀의 복수가 단순한 증오가 아닌 모든 것을 제자리로 돌려놓으려는 정의로운 심판임을 보여주는 대목이었습니다. 또한 김도윤에게 건넨 커프스 하나로 그가 스스로 진실에 다가서게 만드는 그녀의 치밀한 지략은 왜 그녀가 이 집의 진정한 여왕인지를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진실이 드러나는 동안에도 황씨 일가의 추락은 계속되었습니다. 사고 후유증으로 어린아이가 되어버린 황기만은 엉뚱하게도 전 아내였던 유경에게 첫눈에 반하고 독박 육아에 지친 시어머니는 며느리 탓만 하며 현실을 외면합니다. 이처럼 각자의 욕망과 이기심 속에서 서서히 무너져 내리는 이들의 모습은 와이엘가의 비극이 결코 우연이 아닌 필연이었음을 보여주며 씁쓸함을 남겼습니다.